자, 한국 우리 역사에서요, 옥이랑 가장 캐릭터가 닮은 사람이 누구냐면 이 양반이에요. 누굽니까? 아, 요새 아주 유튜브에 난립니다. 누굽니까? 예? 예? 예, 궁예입니다. 네. 일목대왕 궁예입니다. 네. 이 양반이 갑자기 맛이 가고 미쳐가지고 관심법 해서 뭐 나라 폭망한 게 아니에요. 처음 이 사람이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화적대 단위로 시작을 해서 건달 협객 단위로 시작을 해서 차츰차츰 규모를 늘려가서 왕까지 된 것이지요. 자, 규모가 오십 명밖에 안 된다, 열 명밖에 안 된다, 이런 일종의 벤처적인 그건데, 그때는요, 한 사람 한 사람 간에 너 나 믿지? 나만 믿고 따라와, 세심력 밀착, 어떤 리더십이 가능합니다면요, 백 명이 천 명 되고 만 명 되고 내가 한 나라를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심 밀착력 관리가 안 됩니다. 시스템을 봐야 되고 적당히 일을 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나 주고 내가 일처리를 다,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사후 보고 받고 사후 승인해야 되는 것도 많이 생기는데, 이 양반은 그게 문제였던 거예요. 포악한 성격이다, 맛이 같다 이것이 아니라, 예, 화, 어떻게 그 뭐야 무협 뭐야 그 화적대 아니면 그런 건달 협객, 거기에서 국가 협객의 오야붕이 아니라 나라의 수장이 되었으면 어떤 시스템을 보는 눈, 욕망과 투지, 깡다구가 아니라 어떤 안정, 매니지먼트에 대한 눈을 떴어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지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거예요. 흑수저 출신의 협객패 우두머리가 뜨거운 가슴과 투지만 가지고는 거기까지가 한계였던 것인데, 반대로 네, 작제건 용건 집안 대대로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있었고 상단을 운영해본 왕건한테는 시스템을 보고 사람들을 일을 맡겨서 부리고 이렇게 거대한 관리와 매니지먼트가 가능한 뭔가 촉 그런 게 있었던 것이지요. 단순히 무슨 뭐 짐은 미르귀에다 어쩌고 해서 뭐 관심법을 쓰고 뭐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이런 게 아니라, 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결함 이런 것이 아니라 둘이 뭔가 왕건과 그리고 또 뭐야 궁예 간에 서로 간에 뭐죠? 다른 장점, 다른 뭔가가 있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왕건한테 작은 규모의 협객패, 벤처 이런 사업을 맡-, 맡겼으면 잘 했을까요? 그건 또 두고 봐야 아는 일입니다. 예. 이 양반도 나름 억울한 구석이 많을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손자병법은 지난번에 강의 들으셨던 분들이 그 김광 선생님의 손자병법 책 가지고 계실 겁니다. 여기 다른 분들도 혹시 집에서 손자병법 책 가지고 계신가요?
자, 손자병법 책 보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예, 병자, 국지대사, 사생지지, 존망지도, 고 불가 불찰야, 고 경지이계, 교지이계, 뭐 이색기적 막 나가는데요. 손자병법은 이런 게 있어요. 철저하게 라임, 압운, 정제된 어떤 어조, 차갑고 깔끔한 그런 톤으로 이야기를 나갑니다. 그러니까 손자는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손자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나라 국룽산에서 손자가 한동안 은자로 거주를 했었는데 국룽산의 용이라고 합니다. 예, 자, 중국에서 용은 무엇입니까? 용은 무엇을 내려요? 비를 내리죠. 수신입니다. 용은 그가 뭡니까? 음이겠어요? 양이겠어요? 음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용이 있으면 또 뭐가 있습니까? 호랑이가 있지요. 호랑이는 뭐의 상징이겠습니까? 공격, 양의 상징인데 서화성의 호랑이 바로 오기입니다. 자, 무술도 그래요. 소린, 소림권이 뭐겠습니까? 공격 위주의 소림권은 무엇이겠습니까? 양이고 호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 번, 일곱 번 수비했다가 한 번 때리고 반격에 나서는 태극권은 무엇이겠습니까? 용의 무술이고 물의 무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음과 양, 네, 용호, 네, 물과 불 나뉘는 것인데, 반대로 오기는 오늘 놓아드린 프린트 한 봐도 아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특이한 좀 그런 게 있어요. 동양 학자치고는 좀 특이한 일이 좀 있습니다. 마치 이 양반은 이런 것 같아요. 아고라, 그리스 아고라 광장에서 연설을 하듯이 뿜어내는 그런 톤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손자는 굉장히 정제되고 유려한 시적인 운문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이 사람은 따다다닥 나가는데 막 거침없이 나가는데 정말로 막, 막 불을 용에서 입에서 불을 뿜는 것처럼 어떤 격정적인 웅변의 어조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글만 보아도 아, 두 사람 캐릭터가 정말 많이 다르구나. 이 사람은 정말로 깍쟁이, 병, 어떻게 보면 이럴 수도 있어요. 그 장군이지만 밑에 지휘관들한테 철저하게 존댓말 쓰기도 하고 사무적으로만 대하고 시키는 일만 하게끔 하는 그런 거였다면, 오자 같은 경우는 맨날 같이 술 먹고 등산도 가고 경조사 다 챙기고 형님 아우하는 그런 사이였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둘이 이렇게 캐릭터가 완전히 상반됩니다. 예. 자, 그리고 손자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귀족 집안 출신이에요. 요새 말로 하면 뭐겠습니까? 네, 뭐겠어요? 예, 금수저 출신 전략가 장수입니다. 근데 오기는 이렇습니다. 천민 출신 장수입니다. 그래서 오기는 이런 것이 있어요. 본인부터가 어렸을 때 이랬다고 합니다. 난 반드시 재상이나 장수가 되겠다. 뭐겠습니까?
굉장히 커다란 신분 상승 욕구를 가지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요, 장수일에 만족하지가 않았어요. 위나라에서 쫓겨난 다음에 남방의 초나라로 갔는데 이 사람이 거기서 무슨 일을 했냐면 재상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철저하게 어떤 위로 올라가려는 신분 상승 욕구가 굉장히 강한데, 그래서 오자 병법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얘들을 투지 있게 싸우려고 하면 후한상, 때로는 예상치 못할 정도의 파격적인 상도 내릴 수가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고, 또 오기 밑에 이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나도 우리 오기 장군이처럼 한번 내 신분이 미미하고 내가 흙수저 듣보잡이지만 오기 장군이처럼 한번 벼락 출세 한번 해보겠다, 이런 사람들이 꽤 있었던 것 같은데, 귀족 출신 그리고 천민 출신 서로 이런 출신이 다릅니다. 그래서 손자 같은 경우는 가끔 이런 얘기도 합니다. 병사들을 일부러 사지에 던져 넣어서 싸우게 해야 한다. 그래야만 이놈들이 싸, 잘 싸울 것이다. 평소에 빠져서 애들이 잘 안 싸운다. 그리고 가끔은 손자는 일부 병사들을 미끼로서 써먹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 절대로 오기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를 않습니다. 무조건 다 살려서 데리고 가야 한다. 절대로 병사들을 희생양으로 소모시키지 않겠다. 이런 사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손자 같은 경우는 벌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일타랭이 하는 놈 있으면 어떻게 하느냐? 얘를 목을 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군기를 엄정하게 유지합니다. 하지만 오기 같은 경우는 벌보다는 보상입니다. 자, 너 이거 안 하면 죽는다. 너 도망가면 너 큰일 난다. 이런 것만 가지고는 절대 뭡니까? 사람의 잠재력, 밑바닥까지 죄다 짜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오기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실패한 사람한테 어떻게 하자? One more time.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왜냐면 이런 겁니다. 실패를 많이 한번 해보겠다. 내가 예전에 이렇게 잘못해서 명예를 내 스스로 실추시켰는데, 자, 실추시킨 명예를 내가 도시 어떻게 하겠다? 되찾겠다. 남자라면 거기에 한번 목숨도 걸어볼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오기 같은 경우는 보상 그쪽에다 많이 신경을 썼는데, 강제력은 손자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오기 같은 경우는 동기부여 쪽으로 좀 무기가 끼울어집니다. 아무래도 이랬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금수저, 이 사람은 흙수저. 그러니까 병사들을 봤을 때 조금이나마 온정적으로 이해도 하고 얘들이 뭐가 힘든지 어떤 꿈과 욕망이 있는지 적지 않게 알고서 감정이입을 했기 때문에 동기부여 상으로서 죽기 살기로 싸우게 한번 니들도 나처럼 한번 팔자 한번 고쳐봐, 이런 식으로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까지 설명드리면 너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이런 얘기 드려볼게요. 전쟁은 속임수다. 손자 같은 경우는 내가 전력이 처지면 어떻게 해야 한다? 상대방을 유인해내고 매복을 하고 속여서 기만해서 이겨야 한다고 했지만 이 양반은 이렇습니다. 전쟁은 격동이다. 전쟁은 격동이다. 누가 한 말입니까? 네, 알렉산드로스가 한 말입니다. 오기도 비슷한 게 있는 거예요. 시작을 해서 상대방에 자, 우리 팀 누가 나갑니까? 사실은 전쟁을 하면요, 처음에 근접해서 땅 부딪히는 게 제일 가장 힘들어요. 하지만 겁대가리 없이 평소에 훈련시킨 돌격대가 나서서 빵 하고 균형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갑자기 어딘가에 무너지고 헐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때 누가 나섭니까? 예비부대, 프리를 부대가 나서서 거기를 완전히 짓이겨 놓습니다. 망치와 모루의 전술 비슷한 것을 오기가 써먹었는데 전쟁은 격동입니다. 순간적으로 내가 질적인 우위에 서면 스피드와 속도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으면 누구와 만나도 내가 정면 승부에서 이길 수가 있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것 좀 있습니다. 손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걸 중시해요. 제가 지난 뭐 그런 말씀 드렸죠. 손자병법 두 번째 편이 뭐라고 했습니까? 작전편인데 작전편이 어떤 내용입니까? 전쟁을 하기 전에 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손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리 부 뭐라고 했죠? 비리 뭐라고 했죠? 비리 부동이라고 했습니다. 이득이 아니면 움직이지 마라. 그리고 부득 불용. 네, 득이 되지 않으면 군사들을 써먹지 마라. 늘 손자는 전쟁을 할 때 어떤 프레임으로 그 접근한다고 했습니까? 이 양반은 전쟁 뭐라고 했죠 제가요? 늘 쩐입니다. 머니 돈입니다. 옷가네예요. 그래서 이 양반은 그렇습니다. 전쟁을 해도 이기는 것만이 최선이 아니다. 뭐가 남아야 된다. 최종적인 순이익이 있어야 한다. 내가 이겼지만 막대한 빚을 지고 나라의 재정이 앵꼬가 나버리면 애초에 시작을 안 한 것만 못하다. 손자는 그렇습니다. 잔고가 비면 진다. 패배보다 무서운 게 파산이다. 그리고 전쟁을 하기 전에 경제력이 있으면 전쟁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잘할 수가 있고, 경제력이 국방력이 바로 뭐다? 선행 지표라는 생각이 강합니다. 그래서 늘 손자는 얼마나 돈이 깨질까, 얼마나 이득을 얻을 수가 있을까, 경제의 프레임을 가지고 이 사람은 전쟁을 접근하는데 오기는 그렇지가 않아요. 뭐냐?
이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여기 유인물이 없지만 두 번째 편이 이렇습니다. 오자병법 첫 번째 편이 서론 편, 오프닝, 인트로 편이라면요. 두 번째 편이 도구 편인데 사실상 첫 번째 오늘, 오늘 얘기가 인트로고 두 번째 도구 편이 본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서 오, 오기가 이런 말을 합니다. 도국입니다. 뭔 뜻이겠어요? 도국입니다. 뭔 뜻이겠습니까? 국방력의 시작은 무엇이냐? 강한 군사력의 시작은 무엇이냐? 바로 그것입니다. 나라를 잘 다스려 놓아서 내가 사는 공동체, 내가 사는 나라에 대해 애정과 주인의식을 먼저 가지게 만들어 놓아야 한다. 무기를 확충하고 군사의 수를 늘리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기는 이것부터 당부를 한 거예요. 전쟁을 하기 전에 도국, 나라를 잘 다스려 놓아서 선정을 펼쳐서 얘들이, 백성들이 늘 누구를 믿고 왕과 신하들, 윗사람들을 믿을 수 있게 신뢰부터 일구어야만 나라가 그때부터 싸울 수가 있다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손자는 전쟁을 뭘로 봤습니까? 경제력으로 보았다면 이 사람은 정치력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예요. 간단하게 제가 압축시켜서 얘기를 해볼게요. 나라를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게 중요하고 그게 먼저인 것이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양반은요, 나중에 뭐가 되, 되었다고 했지요? 초나라 가서 뭘 했다고 했습니까? 재상이 되었다고 했지요. 예, 꿈이 원래 그랬습니다. 재상입니다. 네, 나가서 칼부림, 전쟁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한번 내 뜻대로 나라를 잘 다스려 보겠다, 그런 꿈과 이상이 있었던 양반입니다. 그리고 손자 같은 경우는 도가에 영향을 주고 법가에 영향을 주었는데 오기 같은 경우는 영향을 준 것이 아니라 애초에 유가에게서 배우고 묵가에게서 배웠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유가의 이상을, 묵가의 겸애를 군사 현장으로 가지고 와서 거기에 써먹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유가하고 묵가 굉장히 밑에 사람들에 대한 측은지심, 애민정신, 내가 늘 어떻게 해야 한다? 유가에서 특히 뭘 강조합니까? 얘들이, 자, 밑에 사람들이, 백성들이 착해져야 됩니다. 늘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어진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무엇부터 내가 잘해야 됩니까?
늘 공자가 강조한 얘기가 있습니다. 아랫사람들이 바르게 되려면 뭐부터 해야 된다? 당신부터 바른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솔선수범과 모범을 보이는 게 중요하지요. 근데 오기 같은 경우는 이랬습니다. 나는 너희들의 장수이기도 하지만 난 너희들의 아버지다. 동고동락 같이 하겠고 특히 뭘 하겠다? 너희들보다 앞서 내가 더 고생을 할 것이며 늘 모범을 보여주면서 가겠다. 그래서 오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가, 묵가, 특히 유가 측의 어떤 아버지 리더십, 가부장적 리더십의 화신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기가 이런 게 있어요. 훈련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훈련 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막 위해서 폼 잡고서 막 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행군을 합니다. 그러면 자기는 말 수레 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차 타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군장을 싼 다음에 네, 똑같은 거리를 이렇게 이동해서 갑니다. 그리고 병사들은 거친 밥 먹이고 본인은 기름진 거 먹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음식을 먹었고 얘들은 거친 막사, 나는 어떤 아늑한 침실이 아니라 똑같은 막사에 묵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훈련이 엄하고 힘들어도 네, 원정 나가는 길이 고되고 힘들어도 어떻게 했겠습니까? 따라가고 믿고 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가부장적인 리더십 분명히 어떤 겁니까? 하기 쉬운 거겠어요? 어려운 거겠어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자의 리더십, 오자 병법이 말하는 것들 정말 좋은 얘기들 많은데 사실 따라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게 좀 인간적으로 좀 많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생각 그거예요. 어려움을 같이 해야 한다. 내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한다. 그래야만이 군대가 하나로 뭉쳐서 단결, 화를 일굴 수가 있고 얘들이 나를 믿고서 목숨을 내던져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수세에서 역전을 그리고 약자가 반란과 파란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손자가 활동했던 시대입니다. 이때가 무슨 시대입니까? 춘추 시대입니다. 손자는 어디서 활-, 활약을 했어요? 제나라 출신이지만 제나라를 떠나가지고 어디로 갔습니까? 오나라로 가서 네, 초나라에서 오나라로 도망, 망명해온 오자서 그리고 오나라의 어떤 야심과 합류와 더불어서 어떻게 한 것입니까? 초나라 한번 싸워보자 이것이고요. 우리 오기 같은 경우는요, 여기 위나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가서 이렇게 재편이 돼버렸어요. 이건 뭡니까? 전국 칠웅이지요. 여기서 활약을 했습니다. 네. 근데 재밌는 게 이게 있어요. 이 양반이 전이맨입니다. 위나라에 여기서 태어나서 활약을 했지만 여기서 쫓겨나가지고 노나라로 가서 활약을 했는데 노나라를 가지고 활약을 해가지고 제나라, 노나라 이쪽이 제, 전력이 월등히 강했는데 노나라 군대로 제나라 군대를 이겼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또 잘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진나라가 나중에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한 위조로 갈려버린 것인데, 자, 위나라가 두 개 있는 거 헷갈리면 안 돼요. 춘추시대 위나라가 있고요. 전국시대 위나라가 있는데 서로 한자가 다릅니다. 두 개의 위나라가 있어요. 그리고 실, 실제로 이때도 위나라가 이쪽에 조그맣게 작게 남아 존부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아예 망하지는 않은 상태였는데 위나라가 두 개 있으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기는 작은 나라 위나라에 태어났다가 나중에 큰 나라 위나, 여기로 간 것인데 위나라의 군사를 가지고 어떻게 한 것입니까? 누구와 싸운 거예요? 진나라하고 싸운 것입니다. 그래서 손자병법은 손자가 오나라, 초나라 어느 나라를 염두에 두고 쓴 거겠습니까? 초나라와 전쟁을 염두에 두고 쓴 전략 기획 보고서라면요. 오자병법은 어떻게 하자? 진나라를 타겟으로 해서 아예 진나라를 멸망시키자, 이런 생각하에 써내려간 병법서입니다. 참 그래서 이 양반이 여러 번 잘렸는데 왜 그래 여러 번 잘렸을까요? 왜? 아니 어디 가든 결과는 기가 막히게 내요. 어디 가든 성과는 기가 막히게 냅니다. 조그만 위나라에서 성과를 냈었고 노나라 가서도 잘 싸웠고 뭐야 위나라에서도 엄청 잘 싸워가지고 서방의 강자 진나라를 거의 음? 무너뜨릴 뻔 했었는데 항상 잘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격이 좀 지랄맞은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잘리는 것 같더라고요. 윗사람한테 바른 말을 너무 잘합니다. 근데 바른 말을 왜 많이 하느냐? 아, 전쟁에서 이겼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왕한테 가서 좀 싸워야 됩니다. 좀 주십시오. 아, 이것 좀, 이것 좀 어떻게 좀, 어? 결제해 주십시오. 왜 그렇겠습니까? 가서 좀 싸워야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나 믿고 싸운 애들한테 뭔가 나눠줄 게 생기는 것이지요.
오기야들 이랬습니다. 바른말 좋아하고 왕과 싸우고 어디 가든 간에 부패한 놈들, 기득권자들하고 좀 많이 좀 싸워서 그러다 보니까 저거 성격이 모관한 놈이다. 저거 우리 기득권을 침해한다. 저거 늘 질서를, 응? 위계 질서를 좀 거기에 기스를 낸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해임당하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능력이 있다 보니까 늘 잘려도 갈 곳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잘렸지만 취직을 여러 번 한 사람, 손자 같은 경우는 이 오나라에서 활약하다가 초나라 수도로 무너뜨린 다음에 갑자기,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근데 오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느냐, 끝까지 여기저기서 활약하다가 특히 말년에는 초나라에서 활약하다가 자기 뒤를 봐주던 왕이 죽는 바람에 귀족들한테 네, 잔인하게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손자 같은 경우는 정치에 미련이 없었습니다. 세상에 미련이 없어가지고 자신의 재능을 분명히 네, 인증하고 입증한 다음에 홀연히 사라져버려서 천수를 다했는데, 오기 같은 사람은 끝까지 정치에 미련이 있었고 나는 어떻게든 내가 재상으로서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고생고생하고 끝까지 개혁을 위해서 기득권 세력과 싸우다가 나중에 개죽음 당했습니다. 그래서 오기는 이렇습니다. 지금은 제가 병가로서 이야기를 하지만 한비자 같은 경우는요, 이 사람을 자신의 선배, 선배로 이야기하는데 이런 거예요. 법가로 보고 있는 겁니다. 왜냐? 재상으로서 많은 개혁안들을 밀어붙였고 기득권들의 권력을 빼앗아서 일하는 사람들, 싸우는 사람들, 평민들을 위한 여러 가지 변법들을 목숨 걸고 강행했기 때문에 오기를 자신의 선배이자 이상적인 법가 하상가로서 이야기를 한 것인데, 유가, 묵가한테 배웠지만 나중에 병가가 되었고 또 나중에는 법가가 된 사람, 이렇게 다이내믹한 다채로운 여러 가지 얼굴 가진 재미있는 캐릭터, 오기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그럼 잠깐 쉬었다가 오자병법, 오기 그는 누구인가 여러 가지 이야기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